네, 반갑습니다. 생활운동TV 캡틴 정한입니다. 네, 오늘의 운동 주제, 예, 복근입니다. 복근. 복근인데 어, 뭐 복근 운동 소개하는 건 아니고요. 음, 운동을 하고 있는데 복근이 이상하게 안 생기시는 분들 있죠. 계속 열심히 하는데 어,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. 저도 예전에 그랬는데, 자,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혹시 잘못된 점이 없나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운동을 잘못하고 있는 경우입니다. 자, 복근 운동 하려고 뭐 대표적으로 많이 하시는 거 있죠. 크런치나 뭐 그런 운동들. 이게 어느 정도 향상이 되면 강도를 점점 올려야 됩니다. 운동의 초보분들은 딱 자기가 하던 그 방법만 계속 하거든요. 그러면 이제 근육이 더 이상 성장을 안 하고 정체기가 옵니다. 왜냐하면 이미 그 운동 프로그램에서 향상될 수 있는 건 다 향상이 됐어요. 그러면 이제 횟수를 더 늘리든가 아니면 운동의 강도를 좀 더 강한 복근 운동을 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이제 계속 똑같은 방식으로 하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성장이 멈춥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는 크런치 같은 걸 많이 했습니다. 크런치는 이제 복근 운동 중에 가장 강도가 약한 운동이죠. 지금은 저한테 맞는 거는 bicycle crunch, 그것만 합니다. 그거 하면 얼마나 죽거든요. 하지만 초보자분들은 크런치 정도만 해도 큰 자극이 온다면 크런치로 시작을 하세요. 요점은 어느 정도 내가 근육이 향상이 되었다면 좀 더 강한 복근 운동을 해보세요. 그러면 또 새로운 자극이 오고 또다시 성장을 합니다. 근육은 그렇게 성장을 합니다. 자, 두 번째, 주동근에 집중을 잘 못한다. 사실 이 부분이 초보자분들이 제일 많이 겪는 거예요. 당연히 복부 운동이니까 복부 쪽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복부가 아닌 허리나 목 있죠, 목. 어, 이런 곳이 이제 자극이 오는 거야. 배가 아파야 되는데 허리가 자꾸 아프대. 그리고 목도 아프고. 그게 이제 주동근에 이제 집중을 잘 못하는 거죠. 음, 두 가지가 있습니다. 하나는 자세. 자세가 안 좋아서 집중을 못하는 거. 두 번째는 운동의 강도가 너무 강해서 그런 거예요. 내 복근 힘은 그 정도 강도를 못 받아들이는데 강한 복근 운동을 하니까 복부 이외에 허리 쪽이나 다른 근육이 개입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. 무조건 그냥 뭐 좋다고 해서 따라하면 오히려 역효과입니다. 정작 그 부분에 집중을 못하면 그거는 의미가 없습니다. 자, 세 번째. 자, 이게 사실 가장 큰 이유죠. 운동량이 부족하다. 남은 생겼는데 나는 안 생겨. 그럼 남은 본인보다 수십 배 열심히 했다는 거야. 안 생겼던 사람들 대부분 공통점이 뭐냐면 운동은 안 해. 운동을 안 하는데 첫날 만날 이제 네이버 블로그나 있죠, 유튜브 그런 데서 복근 빨리 생기는 방법 그런 거나 검색을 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그 검색을 했잖아요. 그러면 알았으면 그걸 실천을 해야 되는데 실천을 안 해. 어, 또 술 먹으러 가. 그리고 운동 나오래도 운동도 안 나옵니다. 집에서 티비 보면서 가만히 누워가지고 복근 운동 몇 번 했다고 그 복근 나오길 바라요. 그건 욕심입니다. 자, 마지막 네 번째.
뭘까요? 뭐겠습니까? 운동 좀 하시는 분은 알 텐데 바로 체지방이죠. 아, 체지방 씨. 제가 왜 웨이트보다 유산소 운동에 집착하는지 아세요? 체지방 때문에요. 체지방률이 높으면 복근이 보이지가 않아요. 보이지가 않습니다. 하지만 안에는 있지. 이미 완성이 돼 있지. 어, 이미 완성이 돼 있는데 체지방률 때문에 안 보여, 안 보여. 그래서 제가 유산소 운동에 그렇게 집착을 하는 겁니다. 저는 유산소 운동을 한번 많이 할 때는 한 세 시간을 합니다. 예전에는 제가 유산소 운동이 너무 힘들어 가지고 웨이트만 한 적이 있었거든요. 몸은 편한데 점점 근육돼지가 돼가대. <laughs> 체지방률이 좀 낮아져야 되는데 근육돼지가 돼. 근육돼지, 근육돼지 있잖아요. 돼지, 근육돼지. 그래가지고 다시 정신 차리고 이제 유산소 운동 계속 하고 있습니다. 자, 사실 이게 가장 힘든 겁니다. 사실 다 대부분 사람들이 여기서 다들 막힙니다. 이거는 운동 전문가들이죠. 헬스 트레이너들이든 뭐든 스포츠 선수들도 바로 여기가 가장 힘들어합니다. 근육이야 근육 운동 그냥 하면 되겠지만 체지방은 사람이 안 먹고 살 수는 없기 때문에 먹으면 바로 올라오는 게 바로 체지방이에요. 그래서 초보자들도 엄청 힘들겠지만 운동하시는 분들도 이 부분 때문에 고민이 많습니다. 제 주변에도 이제 몸 좋은 사람들 많습니다. 많은데 다들 배는 안 돼. 배가 안 됩니다. 아니 다른 데 좋으면 뭐해. 배가 체지방률이 많아가 식스팩이 안 나오는데. 아, 그분도 식스팩 있습니다. 근육은 만들어져 있어. 근데 이제 지방 관리가 안 되는 거지. 근데 이제 그렇게까지 못하니까 화보 찍을 때 있죠. 사진 찍을 때. 어, 그때만 잠깐 해가지고 화보 찍고 그 다음에 이제 땡이야. 저도 진짜 와 진짜 <laughs> 저도 그 체지방률 낮추려고 그때 했을 때 와 나도 진짜 골로 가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. 와, 이 사람이 나중에 물도 안 먹었는데 와 물도 한 이틀 안 먹어봤어요. 예. 와, 일이 손에 안 잡혀. 일이 손도 안 잡히고 거의 미칠 것 같아. 미칠 것 같아. 어. 밥을 안 먹는 것보다 더 고통스러워요. 정말 미칩니다. 이렇게 대충 해도 되나? 나는 왜 이래 이걸 대충 했다고 생각하지? 아, 편하긴 편한데 탑 유튜버들도 억수로 편하게 하더라고. 아, 편하긴 편한데 내가 만족이 안 되네 뭔가. 저 내일은 한번 밖에 나가볼 거예요.
자, 그리고 영양에 너무 집착하지 마세요. 단백질을 안 먹어서 내가 성장이 안 되나 그런 생각을 하지 마세요. 단백질을 보충제 같은 거는 뭐 닭가슴살이나 물론 도움은 되지, 도움은 되는데 그게 약물은 아닙니다. 사람들이 약물적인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도 보충제는 먹기는 해요. 먹는데 근육 때문에 먹는다기보다는 저녁에 있잖아요. 출출할 때 아, 배고프거든. 그러면 막 폭식하게 되거든. 그때 그 단백질 있죠. 보충제 이렇게 이래 타가지고 먹으면 그러니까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. <laughs> 그때 이 주스처럼 이래 하나 한 잔 마시고 나면 또 배가 안 고프거든. 그래가지고 이제 음식 같은 거 억제를 하는 거죠. 그런 개념이지. 단백질 보충제 먹는다고 해서 근육이 뭐 대단하게 큰다는 생각은 해본 적이 없습니다. 왜, 왜냐면 제 몸이 예전에 보충제를 먹을 때나 안 먹을 때나 별 차이가 없습니다. 차이 없었는데 이제 차이가 생기기 시작한 거는 운동량, 운동량이죠. 하루에 열 번 하던 걸 하루에 백 번 한다 생각해 보세요. 그렇게 운동을 해버리니까 바로 올라오기 시작하대. 그래서 근육은 영양도 중요한데 너무 그렇게 집착하지 마세요. 왜냐하면 사람은 어차피 안 먹고는 못 삽니다. 그럼 뭐든지 먹으면 일단은 그 속에 단백질하고 그런 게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런 데서 이미 보충이 됩니다, 어느 정도. 그래서 가장 신경 써야 될 게 체지방률, 거기에 좀 집중을 하세요. 단백질 보충제에 집중을 하지 마세요. 그렇게 큰 그런 건 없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이제 복근이 안 나오는 이유들 정리를 해봤고요. 근본적인 것만 생각하세요. 딱 챙겨야 될 거 있죠. 운동량만 신경 쓰세요. 운동량 신경 쓰고 안 나온다면 운동량 더 늘리세요. 그리고 복근이 이미 완성됐는데 체지방률 때문에 안 보이지 않나, 그것도 생각을 해보세요. 체지방률은 쉽지 않을 겁니다. 자, 여기까지 하겠고요. 자, 지금까지 생활운동TV 캡틴 정한이었습니다.